서울에 있고, 서울에 있고, 서울에 있고. 그거 아시나 모르겠네. 이게 할머니 게임이라고 이빨을 안 보여주는
할머니 게임.
아, 잇몸도 안 보이고 이도 안 보이고.
게임이에요. 네, 맞아요. 이건 웃으면 지는 게임이거든요.
근데 웃어도 안 보이게 웃으면 되잖아.
뭐 한번 해보세요. 근데 이게 단체로 있으면 물론 더 재밌긴 하지만 소수 인원들도 재밌긴 하거든요.
게임이요, 사실 신게임이란 게. 예. 이를 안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.
네.
예.
그러면 저는 중국 음식 되는 걸로 해볼게요.
아,
제가 바로 시작할게요. 탕후루.
뭐라고요?
탕후루.
이빨 보여줬거든요, 방금.
아니,
예.
이빨 너무 잘 보인다.
그게 아니라 내가 할 때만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계속
아니에요.
아, 네.
가면 일단 한잔 하시죠.
계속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을 거예요.
이런 걸 잘 몰라요. 나 지금 아니, <laughs> 아, 계속 해야 된다고?
먹으면서 배우는 게임 나라
어. 이거 이번 건 봐주는 거죠? 어? 이거 마시는 거?
연습 게임으로.
연습 게임.
그래요.
네.
그럼 다시 시작할게요. 그럼 제가 다시
처음부터.
네.
시작할게요. 깔주새우.
이거 가지면 안 되지. <laughs>
이빨 보였습니다. 예.
아니 뭘 보여? 아니 왜 그래 진짜.
보였어.
아니 깡소 새우래. <laughs> 아, 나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거. 아 근데 이걸 PD의 실수로 소주잔을 지금 여기에 먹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거 사람 죽이는 거지 이게.
이거 한 번만 하세요.
<laughs> 어떻게 소주컵이 없어서 여기다 소주를.
일단 한
셀보다
자, 먹겠습니다.
모금 하시고.
딱 정확히.
술이 들어간다.
쭉쭉쭉쭉쭉쭉.
쭉쭉쭉쭉쭉쭉쭉쭉.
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. 덜굴됐잖아. <laughs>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.
시간도 없어요.
지하철역 이름?
아, 좋아요. 2호선으로 하죠.
2호선. 아.
건대입구. 건대입구.
신도림.
공항철도.
응?
공항철도의 홍대 입구.
위험했어요?
그거 홍대 입구 같이 가니까. 오케이.
<laughs>
2호선이랑 같이 가니까.
우영부. 우정부.
우경복?
우정부.
우경복. 응. 이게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신림.
한양대학교. 나는 좀 발음이 많이 정확한 편인 것 같아.
서울대 입구. 서울대 입구. 서울대 입구.
뭐, 우리 할머니들 이렇게 안 해. 아, 이거는.
서울대 입구.
아, 입 아파. 아, 입이 너무 아파.
말씀을 나와서 하위야.
신도림.
어?
신도림 아까 했습니다.
아까 했는데.
예.
아까 했어.
처음 했습니다.
아니야, 안 했어.
병신샷!
병신샷.
병신샷!
술 빨리 따라주시죠.
병신샷!
신도림 누가 했어요? 아, 내가.
당신이요. <laughs>
<laughs> 아, 나 근데, 아, 입이 너무 아파, 진짜로.
아, 우리는 안 아파요?
아, 이게 아니라 나 진짜 이렇게 하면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.
저 똑같아요.
왜?
셋 다 똑같이 생겼어요.
아, 저. <laughs>
술이 들어간다.
쭉.
쭉쭉쭉쭉쭉쭉.
사랑해요, 소주.
이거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.
<laughs> 사랑해요, 소주. <laughs>